이후 작품을 위해 노출 연기를 했던 여배우 순위입니다. 톱스타가 된 이후 작품을 위해 과감하게 노출 연기를 선택한 여배우들 순위. 배우들은 때때로 관객의 기대를 뛰어넘고 연기 스펙트럼을 넓히기 위해 큰 결심을 하게 됩니다. 특히 톱스타가 된 이후 노출 연기를 결심하는 것은 매우 도전적이며 이는 작품의 진정성과 캐릭터의 깊이를 더하는 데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이번 기사를 통해 톱스타로 자리 잡은 뒤에도 작품을 위해 파격적인 선택을 감행한 여배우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1위 김민정. 영화 박쥐에서의 파격적인 연기 변신. 김민정은 영화 박쥐에서 박찬욱 감독과 함께 촬영한 파격적인 연기로 관객들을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이 영화는 흡혈귀와 인간의 삶을 엮은 미스터리 영화로 김민정은 자신의 캐릭터에 몰입해 감정적으로도 신체적으로도 한계에 도전했습니다. 이 작품에서 그녀는 여배우로서의 전형적인 이미지를 과감하게 벗어던지고 노출 연기를 감행했습니다. 당시 그녀는 인터뷰에서 예술 작품을 위해서라면 어떠한 장면도 거부할 수 없다고 생각했다며 연기에 대한 소신을 밝힌 바 있습니다. 김민정의 연기는 평단에서도 극찬을 받았고 그녀의 연기 열정은 칸 영화제 등 여러 해외 영화제에서 인정받았습니다. 관객들 역시 그녀의 감정 표현과 캐릭터 몰입도에 대해 감탄하며 김민정은 한국 영화계에서 자신만의 독특한 위치를 확고히 다졌습니다. 2위 전도연. 영화 밀양에서의 진한 감정 연기와 노출 장면. 전도연은 영화 밀양에서 상처와 고통을 표현하는 강렬한 감정 연기로 관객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이 작품에서 전도연은 아이를 잃은 엄마로서의 절망과 혼란을 진솔하게 담아내며 노출 장면까지 소화해냈습니다. 이 작품은 그녀의 감정 연기와 더불어 노출 장면 덕분에 논란과 관심을 동시에 받았고 전도연은 이 작품을 통해 칸 영화제 여우주연상을 수상하는 영예를 안았습니다. 칸 영화제에서 전도연의 수상은 한국 배우로서 세계적인 인정받은 사건으로 평가받으며 그녀의 노출 연기는 작품에 대한 몰입과 진정성을 높여줬습니다. 그녀는 캐릭터의 삶을 살아야 한다고 생각했기에 모든 장면을 받아들였다고 밝히며 연기자라는 직업에 대한 진정한 소명을 드러냈습니다. 3위 김태희. 드라마 아이리스에서의 과감한 연기 변신과 액션 장면. 김태희는 드라마 아이리스에서 그동안 쌓아온 청순하고 지적인 이미지를 과감히 벗어던지고 섹시하고 강력한 요원 역할로 변신했습니다. 그녀는 강도 높은 액션과 노출 장면을 통해 시청자들에게 새로운 모습을 선보였으며 이는 그녀에게 큰 도전이었습니다. 김태희는 이 드라마를 통해 기존의 이미지에서 벗어나 보다 다채로운 캐릭터에 도전했고 그녀의 연기 변신은 시청자들에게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김태희는 이 작품을 통해 단순히 외모가 아닌 연기자로서의 진정성을 인정받기 시작했으며 이 작품 이후로도 다양한 캐릭터에 도전할 수 있는 자신감을 얻었다고 밝혔습니다. 아이리스는 그녀의 연기 인생에서 새로운 전환점을 제공한 작품이 되었고 그녀는 이로 인해 배우로서 더 깊이 있는 캐릭터를 탐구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4위 이효리. 영화 페스티벌에서 자유로운 연기와 노출 장면. 가수 출신 배우 이효리는 영화 페스티벌에서 자유분방한 캐릭터를 연기하며 가수로서의 이미지를 탈피하고 배우로서의 가능성을 보여주었습니다. 이효리는 자신의 캐릭터에 몰입해 파격적인 노출 연기를 소화했으며 이는 그녀의 새로운 이미지 변신을 도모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이효리는 작품 속 캐릭터를 위해 고민 끝에 노출을 선택했으며 관객들과 평론가들은 그녀의 용기 있는 선택에 호평을 보냈습니다. 이효리는 인터뷰에서 작품을 위해서라면 모든 것을 할 준비가 되어 있다고 밝히며 연기에 대한 열정을 드러냈습니다. 이효리가 연기한 캐릭터는 기존의 틀을 깨는 역할로 이를 통해 관객들에게 신선한 충격을 주었으며 그녀의 새로운 도전은 관객들로부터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5위 송혜교. 영화 두근두근 내 인생에서의 성숙한 연기와 노출 장면. 송혜교는 영화 두근두근 내 인생에서 어머니 역할을 소화하며 기존의 청순한 이미지에서 벗어나 보다 성숙하고 진솔한 감정 연기를 보여주었습니다. 이 작품에서는 감정적으로 어려운 장면과 함께 일부 노출 연기를 감행하였고 이는 그녀가 톱스타로서 가진 이미지를 완전히 탈피하게 해주었습니다. 송혜교는 작품 이후 인터뷰에서 배우로서 끊임없이 새로운 것을 시도하고 싶다고 밝히며 작품을 통해 연기자로서의 성숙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송혜교의 노출 연기는 대중에게 충격을 주었으나 그녀의 연기에 대한 몰입도와 작품을 향한 열정은 팬들로부터 큰 호응을 받았습니다. 또한 그녀는 이 작품을 통해 감정 연기에서 높은 평가를 받았고 한국 영화계에서 연기력으로 인정받는 배우로 자리매김하게 되었습니다. 6위 한가인. 영화 건축학 개론에서의 감성 연기와 새로운 이미지 변신. 한가인은 영화 건축학 개론에서 순수하고 아름다운 첫사랑의 이미지를 그려내며 깊이 있는 감정 연기를 선보였습니다. 이 작품은 노출 장면은 많지 않지만 한가인이 보여준 감정선은 큰 화제를 모으며 대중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한가인은 이 작품을 통해 청순한 이미지를 벗고 보다 감성적이고 성숙한 캐릭터를 연기했으며 대중들은 그녀의 이미지 변신을 긍정적으로 평가했습니다. 평론가와 대중의 반응.
대중과 평론가들은 여배우들의 이러한 선택에 대해 상반된 반응을 보이기도 하지만 연기에 대한 깊은 이해와 몰입을 위해서라면 어떠한 역할도 소화해내는 이들의 노력에 감탄을 표했습니다. 노출 연기는 신체적 노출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닌 배우로서 자신의 감정을 최대한 투영하고 표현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대중은 시간이 지날수록 배우들이 보여주는 다양한 역할과 깊이 있는 연기에 대해 높은 평가를 내리고 있으며 이는 한국 영화와 드라마가 전 세계적으로 주목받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여배우들의 연기와 노출 선택이 연예계에 미친 영향. 이러한 여배우들의 도전은 단순히 관객들에게 충격을 주는데 그치지 않고 한국 영화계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대중은 이제 배우들이 더욱 다양한 연기에 도전하는 것을 기대하게 되었으며 이는 새로운 배우들이 등장하면서도 다양한 시도와 변화를 이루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또한 이들의 선택은 연기와 작품의 깊이를 더하는 역할을 하며 관객들로 하여금 영화와 드라마의 예술적 가치를 느끼게 하는 중요한 요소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 기사를 통해 소개된 여배우들은 자신의 연기와 작품에 대한 열정으로 톱스타의 자리에 오르면서도 끊임없이 새로운 도전에 임하며 배우로서의 가치를 보여주었습니다. 그들의 용기 있는 선택이 앞으로도 많은 배우들에게 영감을 줄 것이며 한국 영화와 드라마의 질적 향상에 기여할 것입니다.